Probably see us making two different types of changes. Firstly, we're looking into itemization options to open up some new possibilities in builds. For example, we're looking into a new item that might open up possibilities for team comps without marksman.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원딜이 있는 게 후반 가면 좋다고 생각해요. 후반 가면. 그리고 원딜이 카운터를 안 당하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대부분의 상황에서 원딜이 없는 게 좋아요. 왜냐면 싸움이 세. 이 대이, 삼 대 삼이 너무 세. 원딜이 없으면. 카이사 궁, 뭐 이동기, 이즈 궁, 저격기, 뭐 캐틀 궁, 저격기. 그냥 bottom에서 원딜 대신 쓰이는 챔피언들을 보면은 대표적으로 스웨인, 모데카이저, 이렐리아, 다리우스, 야스오 이런 애들 보면 그냥 너무 세. 애들이 레벨이 뜨면. 그래서 요새 원딜 자리가 없어지는 이유 중 하나예요. 여러분, 예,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그동안 그냥 롤챔스에 안 나오면 별로 안 좋은 서폿이다. 왜 그런지 심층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서포터는 돈을 안 벌잖아요. 최소한의 돈으로 아이템 효율이 좋은 걸 장착했을 때 캐릭터가 좋거나 아니면 스킬 세팅이 진짜 돈이랑 전혀 관계없는 챔피언들이 좋거든요. 정말 대표적인 예로 모르가나. 자, 모르가나 스킬 세팅 봅시다. Q 삼 초 속박, E 마법 무시, 궁 이 초 stun. 근데 심지어 이게 다 원거리야. 브라움은 passive 없으면 브라움 절대 안 써요. 뇌진탕 펀치.
터져볼래?
그냥 한 대씩 때리면 그게 다 stun이라는 게 말이 안 돼. 알리스타. 얘도 만약에 궁이 땅 뭐 이상한 거였으면 막 뽀삐궁 이딴 거 줬으면은 얘도 안 썼을 거예요. 얘는 돈을 안 먹어도 탱이 되는 유일한 서폿이야. 미쳤지 그냥. 저한테 대표적으로 이 서폿 어때요 하는 챔피언들이 몇 개 있어요. 럭스 어때요? 생각해보면 그렇게 스킬 세팅이 구리진 않아요. 왜냐면 Q가 두 명 속박이야. 두 명 속박. 근데 W shield가 에이피 계수가 심하게 타요. 서포터로 쓰기에는 아쉬워요. 왜냐? 얘를 쓸 바에는 잔나나 모르가나를 쓰지. 아까 아무무 말씀하셨죠. 스킬 세팅 자체는 좋아. 큐알이 굉장히 괜찮은 스킬이에요. 왜냐면 돈을 안 먹어도 stun과 광역 속박이라는 굉장히 좋은 스킬을 가졌지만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근거리 챔피언이 좋으려면 싸움이 세야 돼. 왜냐면 근거리 챔피언인데 싸움이 안 세면 그냥 대놓고 호구 취급하고 그냥 앞에서 평타 때려도 아무것도 못해. 얘는 진짜 왕따인 아싸인 이유가 있어. 근거리 챔피언인데 플레이를 원거리처럼 해야 돼. 그냥 화장실에서 김밥 먹어야 된다는 소리지. 절대 비하 아닙니다. 절대 비하 아니에요.